오 번 리딩 플레이어 삼 강의 오 번 다시. 자, 많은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믿습니다. 뭐라고요? telecommuter들이, telecommuter라는 거는 재택근무자야. 재택근무자라는 건 이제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지. 출근 안 하고. 음, tele라는 건 멀리라는 거고 commuter는 원래는 통근하는 사람이야. 근데 멀리 통근한다는 얘기는 집에서 통근을 대체한단 말이야. Due to lack of supervision. Supervision은 관리, 감독이지. 감시, 감시의 부족. 감시가 없지, 집에 있으니까. 이 사람들은, 재택근무자들은 어쩐다고요? 자, 동사 are less productive야. 덜 생산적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Than 누구보다요? 사람들보다. 어떤 사람이야? Sits in an office every day. 매일 사무실에 있는 사람보다. 자, 매일 사무실에 있는 사람과 누구야? telecommuter가 반대지. 그지? 음, 그러니까 매일 출근하는 사람과 재택근무자야. 근데 이 사람이 뭐라고 그러냐면 이제 많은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이게 뭐야? 통념이지. 자, 통념이 나왔으니까 뒤에 이제 이걸 반박하겠죠. 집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덜 생산적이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해요. 응? 통념이 뭐야? 야, 재택근무자가 어쩐다고? 어, 덜 생산적이다. 덜 생산적이라는 게 통념이야. 그렇다면 이제 뒤에 어떤 내용이 나올까? 자, 요게 이제 통념이라면 이제 반박을 해야지. 보통 이제 필자 생각은 이거의 반대야. 그럼 뭐겠어요? 필자 생각은 재택근무자가 재택근무자가 어쩐다? 오케이. 생산성이 아, 높다. 이런 거 얘기했지. 그러면 이 글은 재택근무자의 장점 같은 거 쓰겠네. 그지? 음. 다음. 사실 오케이 나오죠. 그러나 이게 though가 그러나야. 그러나 telecommuter들은 have been found 발견이 되었다. 자, to 뭐뭐 한다고. Outperform. Outperform은 뒤에 누구누구보다 잘하다야. 잘하다. 잘하다. 또는 능가하다. Their in-office counterpart죠. 그들의 사무실 안에 있는 그 counterpart 상대방. 상대보다 더 잘한다고 밝혀졌다.
In Employee Efficiency and Productivity Report. 에, employee니까 직원 음, 효율성과 생산성 보고서에서 이렇게 드러났대요. 그러니까 업무 효율과 생산성 보고에서 더 뛰어나단 말이야. 자, 핵심은 outperform이죠. 뛰어나단 말이야. 누구? In office counterpart보다. In office counterpart가 여기 이제 사무실에 출근하는 애들이죠. 그지? 그냥 재택근무자가 사무실에 출근하는 애들보다 음, 생산성이 더 높다. 그 얘기잖아. 맞죠? 통념 반대. 에, telecommuter들은 work 일합니다. With no direct supervision. No니까 직접적인 감시 없는 상태에서 일을 합니다. 그래서 걔네들은 feel 느낍니다. 뭐를 느끼면 added, added 추가된 sense 감각, 무슨 감각? responsibility 뭐를 느껴요? 추가된 책임감을 느껴요. 음, 감독이 없으니까 자기 스스로 책임감이 더 커진다는 얘기네. 근데 그것이 drive 이끕니다. 이끌다. 이끌다. 뒤에 to 나오네요. 뭐뭐 하도록. work harder 더 열심히 하도록. 그 다음에 perform 더 잘하도록 이끕니다. 자, which의 선행사는 음, 옆에 있는 요 책임감. 그지? 책임감이 그들 재택 근무자로 하여금 더 열심히 하고요. 더 일을 잘하게끔 이끌어준대요. 그러니까 재택근무자가 일을 더 잘하고 생산성이 더 높다. 음, 계속 그 얘기. 자, 게다가 게다가 계속 좋은 얘기 하겠죠. Working from home. 집으로부터 일하는 것은, 그러니까 집에서 일하는 것은 의미한다. 뭘? that 이하를. They are not bothered. 그들이 그들이 방해받지 않는다. By various distraction. 다양한 distraction. 이건 산만함이야. 산만함. 산만함. 그러니까 옆에 이제 분위기를 깨는 것들. 여러 가지 산만함에 의해서 방해를 받지 않는다는 의미다. 자, 어떤 산만함이면 often 종종 occur in office setting. 사무실 환경, 사무실 환경에서 일어나는 그런 산만함, 그런 걸로 방해를 받지 않는다는 의미다. 됐죠? 다시 보세요. 그럼 집에서 일어나면 집에서 일한다는 게 재택근무지. 다시 재택근무. 재택근무를 하게 되면 다른 여러 가지 산만함들에 의해서 방해를 안 받는다. 좋다.
마지막으로 자, when working at home. 자, 분사 구문이네. 접속사 다음에 ing 분사 구문이에요. 접속사 다음에 ing가 나오면, 자, 접속사 플러스 뒤에 ing가 나오면 분사 구문이고요. 자, 여기 뭐가 빠졌냐고 물어보면 주어하고 비동사가 생략돼 있다 생각하면 돼요. 그럼 주어는 뒤에 있는 거예요. 뒤에 있는 게 얘지? 그러니까 they. 시제가 현재죠? 그러면 are. 그러면 they are. 요게 빠져 있는 거예요. 그들이 집에서 일을 할 때 사람들은 are free to 자유롭게 뭐뭐하다. Make schedule. 스케줄을 짤 수가 있다. 짠다. 어떤 스케줄이냐면 fit their particular lifestyle. 그들의 특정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맞는 스케줄을 짜죠. 아, 자기는 뭐 아침에 조금 늦게 움직이는 게 낫다. 그러면 한 열한 시부터 일을 한다라든가. 그리고 working 일을 하고요. resting 휴식을 취하면서. 언제요? When they think 이거 삽입된대. 예, 어, 이렇게 그들이 생각하기에 appropriate 아, 적절하다고 생각하는 때, 그때 아, 휴식을 취하거나 일을 한단 말이에요. 오케이. 자, 다시 다시 묶어보자. 자, 스케줄을 잡는데요. 이렇게 요까지 잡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분사로 잡으면 되겠다. 이렇게. 그러니까 지가 원하는 시간에 맞춰서 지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이렇게 쉬었다가 일을 했다가 이렇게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재택근무자들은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다. 맞죠? 음, 올라간다. 자, 이제 정리해보자. 자, 일단 소재는 재택근무자지. 재택근무에 대해서 통념은 이건 생산성이 떨어진다라는 거야. 생산성이 또 떨어집니다. 이제 필자 주장은 뭐예요? 필자 주장은 오히려 이건 생산성이 어, 올라간다. 효율성이 올라간다. 그죠? 그리고 올라간다 쓰고요. 그 밑에다가 뭐 이유가 뭐다라고 써준 거야. 됐니? 오케이. 그러면 이제 주제만 써라. 그러면 뭐라고 그러면 돼? 자, 재택근무의 재택근무의 아, 장점 이렇게 하면 되겠지. 제목은.